드럼 세탁기 직렬 설치, LG와 삼성 건조기 조합 꿀팁을 알려드립니다. 삼성 BESPOKE 콤보와 다른 건조기 비교 정보도 담았습니다. 5위입니다. LG, 삼성 드럼 세탁기와 건조기를 위한 완벽한 솔루션. 공간 절약과 편리함을 동시에 23% 할인가로 95,800원에 만나보세요. 튼튼한 앵글 받침대, 지금 바로 설치하세요. 4위입니다. 삼성 BESPOKE AI 콤보 세탁기 25kg 다크스틸 모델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AI 기술로 더욱 편리한 세탁 경험을 제공합니다. 지금 바로 23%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 3위입니다. 세리토 미니 세탁기로 속옷과 양말을 위생적으로 관리하세요. 1L 넉넉한 용량의 살균 기능까지 터치 디스플레이로 간편하게 사용하고 43% 할인된 79,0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세탁기 호스 교체, 더 이상 걱정 마세요. 와이넷 황동 세탁기 호스는 1.3m 길이로 냉온수 모두 사용 가능하며 튼튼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지금 바로 10,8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삼성 WF21DG6650BE 세탁기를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66% 할인으로 982,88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넉넉한 용량과 세련된 디자인.